청춘 오락실 딱지 게임 마지막 꼴찌를 가리겠습니다. 첫 번째 출연자 안선영,
섹시!
두 번째 출연자 이재훈. 자, 아니 가만히 있어. 바보한테 가만히 있어. 자, 일단 말이죠. 어, 이 위치에서 딱지를 날려서 강아지에 가장 가까이 가는 에, 딱지가 이기는 딱지예요. 안선영 과연?
자,
하나, 둘, 셋.
어, 너무 멀리 갔어.
아, 너무 멀다.
제가 이게 이걸 왜 그런지 딱 가르쳐 드릴게요. 이 딱지는 이렇게 일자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굴 돌아서 가죠.
어.
그래서 여기에 있다 그러면 사실 십오 도 각도를 풀어줘야 됩니다. <laughs> 예, 이게 맞습니다.
이 불쌍한 이 불쌍한 애 어떻게 해?
예.
이마에 꽂히는 거 아니야?
자, 잘 보십시오.
어? 이렇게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서 부메랑 스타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보세요. 하나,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이게 웬일이야?
자, 보십시오.
자, 자,
강도는 이 정도가 좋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아!
왜 그래?
너무 이거를 많이 했어.
야! 자, 먼저 떨어뜨리기?
붙여서 떨어뜨리기. 먼저 떨어뜨린 사람 이기기.
에이.
그러면 서로 서로 각자가 이마에 세게 붙여놓자.
서로 막 붙여주기.
자, 나는 여기. 그다음에 제 이마에 세게 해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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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붙여주시고, 예, 이마, 이, 예, 여기 좀 눌러주세요.
예, 예. 어, 여기, 여기도 기름이 많아.
자, 이재훈 씨 여기도 눌러주세요.
네, 제, 제가 해드릴게요.
여기도, 여기도.
예, 붙여주세요.
예, 예, 여기도 이마에 좀 붙여주세요.
이름 눌렀네.
아, 자, 카,
에이,
정면 보시고요.
자, 아 이거 왜 이렇게 잘 붙어 있어?
아니, 이거 안 하.
근데 이거.
아, 제가 붙였잖아.
예.
자, 정면 보시고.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예, 이마 근육 써서 하나, 둘, 셋.
예!
자, 윤정수냐,
뭐 나는.
잠깐만, 나 이거 좀 아니야.
총각이냐.
나 이거 너무 딱딱해. 잠깐만.
나도 안 돼.
야, 아니 이거 될 생각을 안 해.
바뀌었어. 자, 계속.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머리 좀 흔들어 보세요.
아, 야, 아니 떨어지지가 않아.
아.
새겨넣은 것 같아.
양념 테이프 붙어 있는 거예요.
저는
십 퍼센트.
그렇잖아요. 예, 그 정도는 줘야죠.
연두 색깔.
예.
제 벌칙은 서울
아,
에?
서울 구경.
서울 구경.
서울 구경이 뭐야?
서울구경 뭐야?
아, 강하다. 야, 이걸 누굴 들어줘 근데.
근데 누, 이걸 근데 오빠가 나를 들 수가 없잖아.
와. 자, 해볼게.
땅에 뜨면.
자, 지금 들었어, 어때? 지금 다 들었어.
오빠.
다 들었어 지금 어때?
잘 보여.
어지러워?
잘 보여.
어지러워 어때? 다 들었어 지금.
어머, 리프팅 제대로 됐다.
어, 어, 야.
네.
어머, 안선영 씨. 안선영 씨.
아, 왜 이런 걸 자꾸 하는 거야?
자, 십칠 년 만에 귀걸이 처음 해봐요.
저희 어, 어 저희 이재훈 씨
아, 그래?
네.
이 코너 코너 엠씨로 계속 모실까 봐요. 예, 잘 봐주시네요. 어, 아파.
어머, 안선영 씨 알러지 나, <laughs> 알러지 나 지금 시뻘개졌어요.
예, 아파 괜찮아?
어.
어, 예.
네.
귀걸이 잘 어울려.
예, 괜찮아. 아프진 않은데 창피해요.
예.
전 뭐 아무거나 해도. 아우, 나 이거 왜 이래.
뭔데 뭔데?
아우, 되게 무서운 단어,
뭐예요?
제대로 걸렸다, 제대로.
뭐 되게 무서운 단어가 나와서 나도 모르는 건데.
어, 이거 아파.
정말?
이게 뭐예요?
고속도로, 고속도로.
우와, 이거다. 꽉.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아, 뭐예요
여기
여기 앉아봐.
그게?
앉아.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여기, 아니, 아니, 거기 앉아.
귀걸이하고 귀걸이하고 고속도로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laughs>
여기까지.
다 한 번씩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그냥 경부고속도로를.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경고속도로.
아, 이렇게 센 걸 선택하셨네.
시작. 아! 자, 자, 다음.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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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도 한번 해보죠. 저도 마음이 약해가지고.
아, 아, 이 형 마음에.
어, 한 명씩 다 하는 거야?
아이, 사랑하겠습니다.
아! 아니 뭐야?
<laughs>
이 말을 아니 왜 도로도 없는 데를 갖다가 왜 도로가 없잖아요
아니 고 또 이게
제가 가면
지금.
이렇게
도로
이게
들이댑니다.
이탈이야.
이렇게 고속도로 가다 보면 북악터널 나오잖아요.
도로인데.
<laughs>
아,